아르메니아 총리의 충격 명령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새벽 한 시 오십조 원짜리 중국의 인프라센터의 긴급 철거가 시작됐습니다. 한국이 투입되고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정상화된 아르메니아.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구해낸 것일까요? 한국의 기술력은 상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한국이 투입되고 이십사 시간 만에 모든 것이 정상화 단계에 오른 것이었죠. 이로 인해 단 삼 일 만에 전 세계가 아르메니아로 달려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포스터입니다. 세계적인 핀테크 기업 뉴로베스트의 최고 기술 책임자죠. 엠아이티 출신으로 실리콘밸리에서 십오 년간 일해왔고 제가 설계한 시스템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 제가 이런 일을 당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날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평소와 다름없이 커피를 마시며 모니터를 확인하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시스템 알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르메니아의 디지털 화폐 시스템이 완전히 다운된 거예요. 저희가 삼 년간 구축해온 국가 전체의 금융 인프라가 한순간에 멈춰버렸습니다. 공항에서는 승객들이 발이 묶였고 병원에서는 환자 기록에 접근할 수 없어 수술이 중단됐어요. 은행 에이티엠은 모두 검은 화면만 보여줬고 신용카드 결제도 불가능했습니다. 삼천만 국민의 생활이 완전히 마비된 거였죠. 아르메니아 총리에게서 긴급 전화가 왔습니다. 에밀리, 도대체 무슨 일이야? 국민들이 공황 상태에 빠졌어. 문제는 제가 직접 설계한 시스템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핵심 인프라는 중국의 테크 대기업 차이나테크가 구축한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위에 애플리케이션만 올린 거였어요. 중국 기술팀에 즉시 연락했지만 그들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계약이 만료됐습니다. 갱신하지 않으면 시스템 복구는 불가능해요. 한 나라 전체가 마비됐다고요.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죠. 새로운 조건으로 계약을 갱신하시면 복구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시한 조건은 터무니없었어요. 기존 계약비의 세 배, 그리고 시스템 관리 권한을 완전히 넘기라는 거였습니다. 명백한 협박이었죠. 절대 안 해. 다시는 당신들과 계약하지 않을 거야. 전화를 끊고 나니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삼천만 국민이 저를 믿고 있는데 저는 해결 방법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날 밤 사무실에서 밤을 새우며 십 년 전 일본계 스타트업 미라이 데이터에 투자했다가 천오백만 달러를 잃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부터 아시아 기술 전반에 대한 불신이 생겼고 근거 없는 편견까지 갖게 됐어요. 나는 절대 다시는 아시아 기술을 믿지 않아. 하지만 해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새벽 다섯 시 아르메니아에서 또 전화가 왔어요. 병원에서 응급 환자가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시스템 마비로 적절한 치료를 하지 못했다는 거였죠. 그 순간 저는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팀원들과 함께 중국 시스템을 역추적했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시스템이 갑자기 다운될 이유가 없었거든요. 모든 서버는 정상인데 특정 모듈만 응답을 멈춘 상태였습니다. 수석 개발자 톰이 밤새 분석한 결과를 가져왔어요. 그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에밀리, backdoor가 있어. 시스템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어요. 제 심장이 쿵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Backdoor는 누군가 의도적으로 넣어둔 비밀 통로라는 뜻이거든요. 더 파고들수록 상황은 심각해졌습니다. 지난 오 년간 아르메니아 국민들의 모든 금융거래 정보가 중국으로 실시간 전송되고 있었어요. 신용카드 사용 내역, 계좌 이체 기록, 생체 인증 데이터까지 모든 게 유출되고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인공지능 분석 모듈이 숨어 있었거든요. 국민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서 정치적 성향을 분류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반정부 성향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내는 감시 시스템이었어요. 우리가 뭘 도와준 거야? 독재 체제 구축을 도와준 건가? 그때 뉴로베스트 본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에밀리, 중국 측과 빨리 협상을 마무리해. 회사 이미지에 타격이 클 거야. 이건 단순한 계약 분쟁이 아니에요. 국가 기밀이 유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건 나중에 처리하고 일단 시스템부터 복구해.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일하는 회사조차 진실보다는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팀 내부에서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부팀장 마이클이 말했어요. 에밀리, 현실을 봐요. 중국 시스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몇몇 팀원들이 중국과의 재협상을 지지했습니다. 저는 점점 고립되어 가고 있었어요. 그날 밤 혼자서 더 깊이 분석하다가 더욱 끔찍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중국 시스템에는 킬 스위치가 내장되어 있었어요. 언제든지 원격으로 시스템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장치였습니다. 이건 시한폭탄이야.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중국은 처음부터 아르메니아를 디지털 식민지로 만들려는 계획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저에게는 이걸 막을 힘이 없었습니다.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며칠이 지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중국 측이 외교적 로비를 통해 언론을 통제하기 시작했어요. 주요 언론사들은 이 사건을 단순한 기술적 오류로 보도했고 오히려 저를 무능한 씨티오로 매도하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실리콘밸리 출신 씨티오의 오만이 한 나라를 위기에 빠뜨렸다.
국제사이버보안기구에 신고했지만 반응은 미지근했어요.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였죠. 그때 오랜 친구 마르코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전직 유엔 사이버보안 고문이었는데 현재는 독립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에밀리, 한국팀과 접촉해보는 게 어때? 순간 제 혈압이 올랐습니다. 한국? 말도 안 돼. 십 년 전 미라이 데이터 사건이 떠올랐어요. 처음부터 계획된 사기였는데 그 일로 아시아 기술 전반에 대한 불신이 생겼거든요. 한국의 K-디펜스 팀은 중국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 북한의 사이버 공격도 막아낸 팀이야. 아니야, 마르코. 나는 아시아 기술은 절대 믿지 않아. 지금 내가 선택할 여지가 있어? 미국 정부도 중국과의 무역 분쟁 때문에 개입하기 어려워하고 있어. 일주일이 지나면서 상황은 더욱 절망적이 됐습니다. 아르메니아에서는 시민 폭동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또 다른 환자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아르메니아 총리와 통화했을 때 절망감이 배어 있었어요. 에밀리, 국민들의 인내심이 한계에 달했어. 내 정부가 무너질 지경이야. 중국과 재계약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 아닌가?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영원히 그들의 통제 하에 있게 됩니다. 그때 뉴로베스트에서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사십팔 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씨티오직에서 해임한다. 저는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결국 마르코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마르코, 한국팀과 연결해줘. 하지만 이건 순전히 비즈니스야. 개인적인 신뢰는 전혀 없다고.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제가 지켜야 할 건 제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삼천만 아르메니아 국민들의 생활이었거든요. 마르코가 주선한 화상회의가 다음날 오후로 예정됐습니다. 한국의 K-디펜스 팀과의 첫 만남이었어요. 솔직히 처음부터 회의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이 과연 중국의 정교한 시스템을 뚫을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화면에 나타난 건 사십 대 정도의 여성이었습니다. 단정한 정장을 입고 있었고 눈빛이 예리하면서도 차분했어요. 안녕하세요, 에밀리님. 저는 K-디펜스의 윤아영입니다. 첫인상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너무 자신만만해 보였거든요. 저는 일부러 차갑게 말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당신들이 정말 중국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먼저 시스템 구조를 파악해야 해요. 그런 기초적인 것부터 해야 한다는 거예요? 환자를 치료하려면 먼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죠. 그 비유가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마치 저를 무능한 의사 취급하는 것 같았거든요. 당신들 나라에서 보안 개념이 있긴 한가요? 저희가 다루고 있는 건 국가 기밀인데. 윤하영의 표정이 약간 굳어졌지만 여전히 침착했어요. 저희가 필요한 건 당신의 신뢰가 아니라 국민을 위한 시간입니다. 믿을 수 없다면 다른 방법을 찾으세요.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뭔가 제가 공격적으로 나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보안 프로토콜은 어떻게 보장할 건가요? 에어 갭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외부 네트워크와 완전히 차단된 환경에서 작업하죠. 모든 과정은 블록체인으로 기록됩니다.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다 안전한 건 아니잖아요. 저희는 양자암호 기술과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해요. 이론적으로 뚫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양자암호라는 말에 조금 놀랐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당신들이 그런 기술을 정말 보유하고 있다는 증거는 뭐예요? 윤하영은 화면을 공유했습니다. 복잡한 수식과 코드들이 나타났어요. 저희가 작년에 네이처지에 발표한 논문의 일부입니다. 양자키 분배 프로토콜과 블록체인의 합성 보안성에 관한 연구죠. 네이처지라는 말에 당황했지만 자존심이 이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논문 발표하는 것과 실제 구현하는 건 다른 문제죠. 윤하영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저를 조용히 바라봤어요. 그 시선에서 실망스러운 감정이 느껴졌습니다. 저희와 함께 일할 생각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시간이 아까우니까 결정하시기 전까지는 다른 일을 하겠습니다. 화상회의가 끝나고 저는 의자에 깊숙이 몸을 맡겼습니다. 뭔가 제가 잘못 행동한 것 같았지만 한국 기술자들에 대한 불신은 여전했어요. 과연 제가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는 윤하영에게 다시 연락했습니다. 회사에서 주어진 시한이 십이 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미 팔 일째 시스템이 다운된 상태였고 정말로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윤하영 씨, 시스템 정보를 보내드릴게요. 하지만 이십사 시간 안에 가시적인 결과를 보여주셔야 해요. 알겠습니다. 최우선적으로 병원 시스템부터 복구하겠습니다. 한국팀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정말 이십사 시간 안에 뭔가 해낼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삼 시간 만에 윤하영이 첫 번째 보고를 해왔어요. 중국 시스템의 구조 분석이 완료됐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에이아이 분석 도구를 사용했어요. 육 시간 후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왔습니다. 인증 모듈의 우회 경로를 발견했습니다.
기존 하드웨어를 그대로 활용하면서 새로운 인증 체계를 구축할 수 있어요. 기존 하드웨어를 활용한다고요? 저희가 개발한 adhesive patch 기술입니다. 기존 시스템 위에 새로운 보안 레이어를 씌우는 거죠. 정말 독창적인 접근법이었어요. 저라면 처음부터 시스템을 다시 구축했을 텐데 이들은 기존 것을 활용하면서도 보안을 강화하는 방법을 찾아낸 거였습니다. 십이 시간이 지났을 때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르메니아의 주요 병원 세 곳에서 시스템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팔 일 만에 처음으로 의료진들이 환자 정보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때 제 어머니가 미국에서 치료받고 있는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갑자기 모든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거였습니다. 이게 진짜 가능해? 정말로 한국팀이 해낸 거였어요. 중국이 삼 년간 구축한 복잡한 시스템을 십이 시간 만에 우회해낸 겁니다. 십팔 시간이 지나자 위성통신 기반의 백업 네트워크까지 구축해냈어요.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저희는 항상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요. 전쟁이나 자연재해가 발생해도 통신망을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왔거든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처한 지정학적 상황 때문에 이런 기술이 발달했구나 하고요. 생존을 위한 기술이었던 겁니다. 이십사 시간이 되기 전에 한국팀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아르메니아의 핵심 인프라가 모두 복구됐어요. 팔 일간의 악몽이 끝난 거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생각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 갖고 있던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이게 내가 그동안 무시해온 나라였다고. 아직도 마음 한구석에는 의심이 남아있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었어요. 이들이 정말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시스템이 복구되자 중국 측에서 예상치 못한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국제 언론을 통해 저를 집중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의 씨티오 에밀리 포스터가 무능한 시스템 관리로 아르메니아를 위기에 빠뜨렸다. 심지어 저를 개인적으로 중상 모독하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었어요. 중국 기업의 씨티오가 직접 나와서 저희가 시스템을 고의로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때 윤하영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에밀리님, 중국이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하지만 저희에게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윤하영이 보내온 자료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중국 시스템의 모든 악성 코드가 완벽하게 분석되어 있었고 오 년간 유출된 데이터의 목록까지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국제사법기관에서도 인정할 만한 증거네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공개하느냐예요. 중국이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진실이 묻힐 수 있어요. 윤하영의 제안은 파격적이었습니다.
블록체인에 모든 증거를 저장해서 전 세계 해커 커뮤니티에 동시에 공개하는 건 어떨까요? 변조가 불가능하고 영구적으로 보존됩니다. 중국이 아무리 언론을 통제해도 이건 막을 수 없어요. 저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었거든요. 윤하영 씨, 이렇게 하면 한국도 중국의 보복을 받을 수 있어요. 에밀리님, 이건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전 세계의 디지털 주권이 걸린 문제입니다. 윤하영의 말에서 강한 신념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기술자 중에서 이렇게 윤리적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처음이었어요. 그날 밤 윤하영과 저는 함께 작업했습니다. 모든 증거 자료를 정리하고 검증한 다음 블록체인에 저장하는 작업을 진행했어요. 다음 날 오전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블록체인에 올라온 증거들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어요. 해커 커뮤니티에서는 중국 코드를 직접 분석한 결과를 실시간으로 공유했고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이를 검증해 나갔습니다. 중국의 디지털 식민지 전략이 드러났다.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자국의 중국 시스템을 긴급 점검하기 시작했고 비슷한 backdoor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즉시 반박 성명을 냈지만 이미 늦었어요. 블록체인에 저장된 증거는 변조가 불가능했고 전 세계 수천 명의 전문가들이 이를 검증했거든요. 그때 저는 윤하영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해야겠네요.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깨달았어요. 에밀리님, 편견은 누구나 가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걸 인정하고 바꿔나가는 거죠. 이번 일을 계기로 저도 많이 배웠어요. 기술은 국적이 없고 중요한 건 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날 오후 유엔 사이버보안위원회에서 긴급회의 소집 발표가 있었어요. 저희의 용기 있는 행동이 전 세계를 움직인 거였습니다. 아르메니아 정부는 중국 시스템을 완전히 폐기하고 한국 시스템으로 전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윤하영이 개발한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거버넌스 시스템을 정식으로 도입한다고 발표한 거예요. 아르메니아 총리가 직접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디지털 식민지가 되지 않겠습니다. 한국의 K-디펜스와 협력하여 진정한 디지털 주권을 확보하겠습니다. 이 발표가 나가자 주변 중동 국가들이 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요단, 레바논, 쿠웨이트에서 차례로 연락이 왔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더욱 심각한 감시 시스템들이 발견됐어요. 중국의 디지털 식민지 정책이 중동 전역에 퍼져 있었던 겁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에서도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모델을 도입하고 싶다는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윤하영이 저에게 제안했습니다. 저희 팀도 당신들처럼 독립적인 전문가가 되게 해주세요. 함께 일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십 년 전에는 아시아 기술에 배신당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한국 기술자가 제게 협력을 제안하고 있었어요. 윤하영 씨, 제가 오히려 당신에게 배우고 싶어요. 당신들의 철학과 기술력에 정말 감동받았거든요. 그날부터 본격적인 국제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뉴로베스트를 그만두고 독립 컨설턴트가 됐어요. 회사는 처음에 반대했지만 국제적인 명성 때문에 결국 좋은 조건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이 주간 교육을 받으면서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어요. 한국의 기술자들은 정말 협력적이었고 기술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님, 저희가 기술을 개발할 때 항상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이 기술이 사람들의 삶을 정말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윤하영의 말을 들으면서 저는 제가 지금까지 기술 자체에만 매몰되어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실리콘밸리에서는 혁신과 수익에만 집중했는데 여기서는 기술의 인문학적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저희는 첫 번째 공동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어요. 필리핀의 디지털 정부 시스템을 구축한 거였습니다. 중국 시스템을 완전히 대체하면서도 기존 인프라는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이었어요. 필리핀 정부는 삼십 퍼센트 적은 비용으로 훨씬 안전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저희의 협력 모델은 급속히 확산됐습니다. 태국, 말레이시아, 심지어 일부 아프리카 국가들까지 한국 모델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중국의 디지털 독점에 맞서는 새로운 대안이 제시된 거였습니다. 특히 저희가 개발한 오픈소스 기반의 디지털 거버넌스 플랫폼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최고 수준의 보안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윤하영 씨, 저희가 정말 세상을 바꾸고 있는 것 같아요. 에밀리님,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진짜 목표는 모든 나라가 디지털 주권을 갖는 거니까요. 윤하영의 원대한 비전을 들으면서 저는 제가 얼마나 작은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개별 프로젝트의 성공이 아니라 전 세계의 디지털 민주주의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여섯 개월 후 유엔에서 역사적인 제안이 나왔습니다. 저와 윤하영이 공동으로 작성한 디지털 주권 선언을 각국 대표들 앞에서 발표하게 된 거예요. 정말 꿈만 같은 일이었습니다. 유엔 본부 연단에 서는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전 세계 백구십삼 개국 대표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십 년 전 미라이 데이터에서 당했던 배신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아시아 기술 전체를 불신했는데 지금은 한국인 파트너와 함께 세계 평화를 위한 제안을 하고 있다니. 존경하는 각국 대표 여러분, 저는 에밀리 포스터입니다.
여섯 개월 전 저는 아르메니아에서 일어난 디지털 위기를 겪으면서 깨달았습니다. 기술은 국가 간 경쟁의 도구가 아니라 인류 공동의 자산이어야 한다는 것을요. 저는 아르메니아에서 겪었던 일들을 차례로 설명했습니다. 중국의 backdoor, 감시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식민지 정책에 대해 구체적으로 증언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위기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배운 교훈입니다. 저는 과거의 편견으로 진짜 친구를 놓칠 뻔했습니다. 기술은 국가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때 윤하영을 바라봤어요. 윤하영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디지털 주권이란 각국이 자신의 디지털 인프라를 독립적으로 관리할 권리를 의미합니다. 동시에 이는 국민 개인의 디지털 프라이버시와 인권을 보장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저는 저희가 제안하는 다섯 가지 원칙을 설명했습니다. 디지털 투명성, 데이터 주권, 오픈소스 협력, 기술 중립성, 그리고 인권 보호였어요. 발표가 끝나자 회의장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백칠십 개국이 디지털 주권 선언에 동의한다고 표명한 거였습니다. 이는 유엔 역사상 가장 빠른 시간에 최다 국가의 동의를 얻은 제안입니다. 유엔 사무총장이 발표했을 때 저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회의가 끝나고 윤하영과 함께 유엔 앞 광장을 걸었습니다. 에밀리님 정말 대단했어요. 전 세계가 움직이기 시작했네요. 윤하영 씨 덕분이에요. 혼자였다면 절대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이제 디지털 자유연합을 정식으로 출범시키는 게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하지만 본부는 어디에 둘까요? 한국은 어떨까요? 지리적으로도 아시아와 서구를 연결하는 위치에 있고 기술적 인프라도 충분하거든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한국에서 살게 된다는 건 제게는 큰 변화였거든요. 하지만 지난 여섯 개월간의 경험을 생각해보니 두렵지 않았어요. 좋습니다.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보죠. 한 달 후 저는 정말로 서울로 이주했습니다. 강남구의 디지털 자유연합본부를 설립하고 전 세계 서른 개국에서 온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기 시작했어요. 첫 주말 윤하영이 저를 경복궁으로 안내해줬습니다. 에밀리님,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궁궐을 걸으면서 윤하영은 한국의 역사를 설명해줬어요. 수많은 외침을 겪으면서도 독립성을 지켜온 이야기, 빠른 시간에 선진국으로 발전한 과정, 그리고 기술을 통해 세계에 기여하려는 의지에 대해서요. 나 한국이 이토록 따뜻한 곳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경복궁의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보면서 제가 십 년간 품고 있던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어요. 에밀리님, 편견은 무지에서 오는 거예요. 하지만 용기 있게 마음을 열면 새로운 세계를 만날 수 있죠. 그날 저녁 한강에서 윤아영과 함께 치킨을 먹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윤아영 씨, 저희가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어떤 세상을 만들어 놓을까요? 모든 나라가 디지털 주권을 가지고 모든 개인이 자신의 데이터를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세상이요. 그리고 기술이 감시와 통제가 아니라 자유와 연결을 위해 사용되는 세상이요. 여섯 개월 후 디지털 자유연합은 쉰 개국으로 확대됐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오픈소스 플랫폼을 사용하는 나라가 서른 개국을 넘어섰어요. 중국의 디지털 독점에 맞서는 건실한 대안이 만들어진 거였습니다. 무엇보다 제게는 개인적인 변화가 있었어요. 십 년 전 미라이 데이터에서 받은 상처가 완전히 치유됐거든요. 그 상처 때문에 아시아 전체를 불신했던 제가 지금은 한국에서 살면서 한국인 파트너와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하고 있다니. 에밀리, 변화는 언제나 가능해. 어느 날 저녁 윤아영이 저에게 말했을 때 저는 정말 공감했어요. 편견과 불신을 넘어서면 새로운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몸소 체험했거든요. 지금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감사함을 느껴요. 십 년 전에 상처가 있었기에 지금의 성장이 가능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 사람들에게 미안함과 고마움을 동시에 느끼고 있어요. 제 편견을 깨뜨려주고 새로운 세계를 보여준 윤아영과 한국 동료들에게 정말 감사하거든요.